캐치.
보여요.
네, 네,
카빙 없어요?
언덕 위에.
늑대 캐치 빠르게 캐치.
디마, 디마 애들 디마. 위에 디마, 언덕 위에 디마.
오케이, 퍼지세요. 퍼지세요. 네, 오버처치 하세요. 퍼지세요. Cool 돌리시고 에스더블유로 빼면서 존나 쩍 퍼지세요. 우리 벽, 끼, 벽 끼고 있죠? 천천히 빠져나가야 돼요. 우리 cool 다 돌렸을 거예요. 아마 퍼져 퍼져.
네.
노스 쪽에 너무 뭉친다. 자, east 쪽으로 살짝 와봐. East 쪽으로. East 쪽으로 깊게 간다. 삼, 이, 일, 나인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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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인데. 깊게 깊게. 얘네 healer예요. Healer 여기만 터트려주면 돼.
까, 까 들어왔어요?
까비 까비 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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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져. 주디는 깔아줬어. 퍼져 퍼져 퍼져. 한 번에 터지면 안 돼, 여러분들.
폴른.
살아 살아 살아. 폴른 밟고 나와. 폴른 밟고 나와. 폴른 안, 오케이 오케이.
폴른 다이.
세월님 heal 좀 더 줘. Heal 좀 더 줘. Heal 좀 더 줘. Assassin들 cool 돌리고.
One die.
세월님 heal 좀 더 줘. Heal 좀 더 줘. Heal 좀 더 줘. 우리 healer들 좀 보호해줘. Healer들 어디야? 우리 call 되면 한 번에 하게 일단 좀 퍼져서 heal 좀 받으세요, 여러분들. 퍼져서 heal 좀 받고. 딜러들 cool.
Cool 돌았어요.
에스더블유 갑니다. 삼, 이, 일, 나인데, 나인데. 한 번에 끝냅시다. 여기 한 번에 끝내면 돼. Nice, 잘했어, 잘했어. 바로 이, 주디 이거 뭐, 다 먹어, 나와. 다 먹어. 레지 다 먹어. 레지 다 먹고 heal 합, 합쳐서 받자. 좀. 오케이, 오케이. 퍼져, 퍼져, 퍼져. 우리 healer 아직 살아남아있거든요.
아래쪽에 폴른 있어요.
Healer 빠졌어요.
아래쪽으로 폴른 밟자. 아래쪽으로 바샤님, 아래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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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쪽. 폴른 끝났어.
사스로 내려와야 돼.
Heal 좀 해줘요. South로 내려오면서 바샤님 heal 좀 줘.
Cool 돌았어.
바샤님 heal 좀 줘. Heal 좀만 더 줘. 딜러들 cool 됐어요? 자, north east로 갑니다.
Cool 돌았어.
North east로 살짝 와봐. North east로 삼, 이, 일, 나인데, 나인데. 여기 healer들이야. 끝내자. 한 번에 끝내줘. 한 번에 끝내줘. Nice, nice. 퍼져. 나 주디는 깔아줄게. 주디는 깔아줄게. Heal 좀 더 해줘. Heal 좀 더 해줘. Nice. 주디 안에서 heal 받읍시다, 여러분들. 주디 안에서 heal 받자. 주디 안에서. 우리 west로 좀 빼줄게요. West로 좀 빼줄게요. 쟤네 친구들 왔거든요. 친구들 왔어. West로 살짝 빼면서 heal up 하면서.
폴른 있어요. 우물 쪽에.
네. 율림 죽었다. 우리 west로 쭉 빼봐. 체스타님한테 heal 받으면서 쭉 빼봐.
Cool 돌았어요.
우리 딜러 세 명 제발. 딜러 세 명만 살려줘봐. 들어와 있는 애들한테, 아니야, 노스 쪽으로, north east로 갈게요. North east로 와봐. 나인데 삼, 이, 일. 여기 한 번만 녹이고 끝냅시다, 그냥. 한 번만 녹이고, nice, nice, nice. 좀만 더 쳐봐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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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, nice.
나.
North로 빼면서 heal 좀, heal 좀. Heal 좀, heal 좀, heal 좀. 더 안 되죠? 더 안 될 것 같아요. 상계 끝.